안녕하세요. 오늘은 되게 재미있는 짝사랑 이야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? 고고! 반전에 반전에 반전이 더해집니다. 저 하람아. 응, 왜 그래? 저기, 나 너 좋아하는데 내 고백 받아줄래? 미안, 나는 있잖아. 역시나 내가 못생겨서 그런 거지? 아니, 그게 아니고. 흥, 됐어. 복수할 거야. 흐아, 맛있는 아이스크림. 안 돼, 안 돼. 살을 빼야 돼. 다이어트 한 지 3일 후. 아직 많이 빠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3kg나 빠졌단 말이지. 더 빼야겠어. 옴뇸뇸뇸, 옴뇸뇸뇸. 요즘 난 샐러드만 먹고 있어. 꼭 복수하고 말 거야. 다이어트 한 지 5일 후. 도돌이가 아파서 제가 대신 나왔어요. 아참, 정확히는 6일이죠? 오케이, 이 정도면 됐어. 근데 아직 좀 더 부족한 것 같아. 그렇게 다이어트 한 지 한 달이 지나고, 짜잔! 됐어. 이제 복수를 하는 거야. 안녕, 얘들아. 허르, 웬일? 쟤 리나 맞아? 그러게. 야, 리나하고 친하게 지내자. 리나 많이 예뻐졌네. 야, 너 나랑 사겨. 미안해, 난 그 고백 받아줄 수가 없네. 왜? 나 여자야. 미안한데 난 여자랑 사귈 생각 없어. 나도 여자거든. 뭐? 내 첫사랑은 이렇게 끝나는 건가? 또르르르르르. 죄송해요. 말 좀 하고 오느라. 네, 이렇게 사실은 그 리나가 좋아하는 남자가 남자가 아닌 여자였고 그 여자는 남자친구가 있었다고 합니다. 이야기 끝. 반전의 반전 재밌는 스토리 잘 보셨나요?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바이 바이 짜이.